오늘 소개할 죽의 별명은 뚫어죽으로 지어봤습니다. 왜냐하면 과식에 야식에 온갖 인스턴트에 오염된 내 소화기를 뚫어주고요. 체했을 때 답답한 속을 뻥 뚫어주기 때문입니다. 평소 탁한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이 뚫어죽을 꼭 주기적으로 드셔서 소화기를 청소해 주세요. 이 죽의 본명은 무생강죽입니다. 이름 그대로 재료는 쌀, 무, 그리고 생강입니다. 조합이 좀 생소하죠? 이 뚫어죽의 맛에 대해서는 영상 말미에 리얼한 시식평을 해드리겠습니다. 하필 왜 무와 생강이 재료일까요? 동의보감에서는 무에 대해 음식을 소화시킨다 라고 하면서 천연 소화제로서의 효능을 강조했고요. 생강에 대해서도 위장의 기운을 조화롭게 한다, 오장육부를 통하게 한다 라고 하면서 소화작용에 도움이 되는 효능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온갖 탁한 음식에 몸이 찌들어 있을 때 무와 생강을 먹으면 참 좋은데요. 소화기를 깨끗하게 그리고 편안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이제 뚫어죽을 만들어 볼까요? 만들기도 아주 간단하고 쉽습니다. 재료는 쌀 60g, 물 300ml, 무 100g, 생강 약간, 그리고 참기름과 소금 약간입니다. 먼저 쌀은 깨끗하게 씻은 후 물에 30분 정도 불려둡니다. 물을 강판에 곱게 갈아주고요. 생강은 슬라이스로 잘라줍니다. 냄비에 참기름을 두르고 물에 불린 쌀을 넣습니다. 중약불로 2분 정도 볶아준 후 물 200ml를 먼저 붓습니다. 준비해둔 생강과 무도 넣고 강불로 끓입니다. 물이 팔팔 끓으면 중불로 낮춰서 끓여줍니다. 바닥에 눌어붙지 않게 중간중간 저어주고요. 10분 정도 끓인 후 남은 물 100ml를 마저 붓습니다. 이제 약불로 낮춰서 쌀이 푹 퍼지도록 충분히 끓여줍니다. 마찬가지로 중간중간 저어줘야 합니다. 죽이 다 익으면 생강 슬라이스는 건져내고요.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합니다. 그러면 소화기를 청소해주는 뚫어죽이 완성됩니다. 무와 생강으로 만든 죽 어떤 맛인지 궁금하시죠? 제가요, 완성된 뚫어죽을 먹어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단맛과 시원한 맛이 동시에 느껴졌거든요. 우선 지금까지 먹었던 죽 중에서 가장 시원하고 우아하고 깔끔한 맛이었습니다. 입안을 은은하게 감도는 시원한 맛이 있는데요. 설탕을 넣지 않았는데 은은한 단맛이 느껴진 점도 참 신기했습니다.
만약 재료가 뭔지 모르고 먹었다면 무와 생강이 들어갔다는 것도 모를 것 같았습니다. 이거 한 사발 먹고 나면 있는 채끼 없는 채끼 싹 다 내려갈 것 같은데요. 이 죽은 정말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평소 탁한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이라면 해독죽으로 드셔도 좋고요. 자주 체하는 분이라면 더욱 좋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하시면 건강이 찾아옵니다. 쏠쏠한 꿀팁 계속 이어지니 하나도 놓치지 말고 다 챙겨가세요. 감사합니다.